자, 김태년이요. 김태년이 싱하이밍을 만났는데, 이 싱하이밍을 만나는 이 명분, 이 꼬라지가 되게 웃겨요. 민생경제위기 대책위원장 그 자격으로 만난 거예요. 그래서 그 위원회 소속인 고용진, 홍기원, 홍성군, 홍익표가 서울의 한 식당에서 싱하이밍 대사하고 비공식 만찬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쟤네들 얘기인 즉슨 중국하고 사이가 나빠지면 민생경제가 나빠진다, 뭐 요딴 포메이션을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아니 우리나라 민생이 중국하고의 뭐 관계 때문 그거를 빙자해서 지금 그러면 정정당당하게 그냥 공식 만남을 가지지 못 넘어 비공식 만남을 가지냐 이거죠. 자, 일단 여러분 기본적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국하고 미국의 관계나 지금 상황이 대만 문제를 둘러싼 상황이 여러분 워 시뮬레이션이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워 시뮬레이션이 엄청나게 돌아간다는 얘기는 뭐라고요, 여러분? 전쟁 단가를 내고 있는 겁니다. 전쟁 단가를 내고 있는 거예요. 일본이 미사일 배치를 하고 있다. 일본이 열도선에 미사일 기지 배치하고 드론 기지 배치하고 그 다음에 활주로 닦고 있다. 이런 얘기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일본이 이렇게 전력을 증강을 하잖아요. 그러면 계산표를 다시 짜야 돼요. 중국은 대만 포위 훈련을 하고 있고요. 대만 포위 훈련하는데 훈련을 할 때 동원되는 사람 숫자를 지금 파악도 안 됩니다. <laughs> 파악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적어도 적게 보면 뭐 5만까지 얘기를 하는데 많이 보는 사람들은 20만 이렇게까지도 봐요. 그러니까는 상륙작전을 하는데, 상륙작전 훈련을 하는데 상륙선만 움직였는지 그 안에다가 해병대를 가득 채우고 움직였는지 알 길이 없죠. 그러면서 이제 똑같은 사람만 계속 훈련을 했는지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연인원으로 계속 사람을 교체하면서 훈련을 했는지 뭔지도 알 수가 없어서. 그러니까 걔네들이 되게 웃긴 것 중에 하나가 이 상륙주정 같은 게 들어갔다 나왔다, 그 대만 앞바다에 있는데 훈련을 하는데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해서 훈련을 한단 말입니다. 그건 여러분 무슨 의미겠어요? 상륙주정이 그 중국 본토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릴레이를 한다라는 건 대량으로 병력을 상륙하고 계속 그 배가 한꺼번에 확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떨어뜨린 다음에 또 이렇게 릴레이로 여러 번 추가로 병력 투입하는, 축차적으로 병력 투입하는 훈련을 하고 있는 거란 말이죠.
살벌합니다. 대만 바다를 이렇게 둘러싸버려요. <laughs> 그리고 지금 중국이 여러분 항공모함을 몇 대를 뽑으려고 하냐? 2026년까지 6대를 뽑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내가 얘네들은 뭐 뚝딱뚝딱 뚝딱 하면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항공모함 6개, 그리고 뭐 대형 상륙함 여러 개, 그리고 상륙주정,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을 대량으로 생산을 하고 있다는 건데, 그리고 미사일 극도로 많이 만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 전쟁, 우크라이나 전쟁이 여러분 드론이 엄청나게 위력이 세다라는 교훈을 줬잖아요. 그래서 이제 드론 같은 거 지금 대량 생산되고 있고, 드론은 또 여러분 그 유도 기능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동 타겟 같은 거 맞추려면 그걸 추적을 해야 되잖아요. 몇천 킬로미터 밖에서 날라온 미사일이 몇백 킬로, 몇천 킬로미터에서 날라온 미사일이 항공모함 타겟하려고 하면 항공모함을 계속 따라다니면서 이동 타겟, 이동하고 있는 거를 계속 추적해야 되잖아요. 그게 인공위성 같은 경우보다 드론 같은 게 정찰용 드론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거 개발해가지고 계속 붙이고, 그리고 미국이 이제 초계기 같은 거 앞에서 이렇게 따라붙어서 미국 정찰기 초계기 이런 게 이렇게 쭉 붙으면 중국 전투기가 이렇게 옆에 붙어버려요. 그래서 나란히 붙으면서 미국 비행기한테 야, 너 지금 대한민국이래. 중국 영공 침입하기 직전이거든 꺼져 막 이러고, 그러다가 뭐 중국이 알았다, 미국이 알았다 이렇게 빠져나간다고 하면 거기 앞에서 비행기가 이렇게 갔는데 비행기를 이렇게 앞에서 비행기를 칼치기를 합니다. <laughs> 그 비행기 칼치기 하는 영상도 여러분 공개가 돼 있는데, 공개가 돼서 아마 뭐죠? 그거 시사기획 창, KBS 시사기획 창에 타이완 워게임이란 거 지금 유튜브에도 올라와 있거든요. 걔네들이 비행기가 칼치기를 합니다. <laughs> 칼치기 하는 영상도 있어요. <laughs> 칼치기가 이제 자동차에서 추월해가지고 바로 앞에서 확 붙는 거 얘기하는 건데, 전투기가 이렇게 미국 비행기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비행기가 흔들리는, 기류에 흔들리는 이런 영상까지 있거든요. 지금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고 그런 정도까지 되고, 지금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미국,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에 대해서 이제 검찰총장하고 그러면서 우리 국내에서 이 새끼 잡혀들어오고 저 새끼 잡혀들어오고 검찰에서 와서 특수부에서 아이고 이거 정치인이란 새끼들이 이렇게 왔네 하면서 수사하고 이런 식으로 보다가 이제 그런 식으로 정견이 형성이 되셨을 텐데, 그러다가 이제 국제정치 보고 미국 한번 갔다 하고 이러니까는 지금 세상 보는 눈이 대통령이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 전혀 좀 윤석열 대통령은 많이 외로울 거다라고 봐요. <laughs> 많이 외로울 수밖에 없지.
왜냐하면 대한민국 정치, 저도 이 바닥에서 사람들 좀 보고 얘기 좀 나누는데 이런 국제정치나 요런 거에 대한 관심이 있거나 공감하는 사람이 없어요. <laughs> 지금 대통령 주변에도 대통령이 본 세상이 깜짝 놀랐을 거야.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세상이 이렇구나. 우리가 진짜 우물안 개구리였구나. 나는 내가 역사적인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자각은 들 텐데 주변의 전반적인 상황이 안 따라가 주는 거죠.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정말 식견이 요래가지고 이게 안 따라가는 겁니다. 못 따라가는 거죠. 못 따라가는 거. 그러면서 아, 이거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은 깊을 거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지금 미중 패권 갈등에서 계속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안 좋은, 미국 쪽에 안 좋은 뭐 시그널 여러 개 보여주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 미국뿐만 아니라 자유진영에서 제일 계속 안 좋은 시그널을 보여주는 게 한국은 여기서 양당 중에서 한 당이 저쪽에 붙으려고 하는 유력 정당이 있구나. 집권 가능성, 그러니까 친중 정당이 집권 가능성이 있구나라는 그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기적으로 그 시그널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며칠 전에 말씀드렸지만 대만 입법회 의장, 그러니까 대만 국회, 우리나라로 따지면 국회의장이죠. 대만 국회의장이 그 일본 열도선에 있는 그 섬에 가가지고 일본 참의원하고 막 만나고 막 이런 일 벌어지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거기 미사일 기지 배치하고 이런 거 쭉 이런 거에 그런 식으로 하면서 대만도 주기적으로 시그널을 보여주고 대만에 있는 사람이 미국을 가기도 하고, 그럼 미국에 누가 대만 사람이 누가 가면 그러면은 중국은 미사일 쏘고 난리가 나고, 그럼 또 펠로시가 왔을 때 이제 진짜 가관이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주기적인 시그널로 우리 서로가 이제 인지를 하죠. 그러니까 민주당이 친중 정당이라는 시그널 있잖아요. 그러니까 북한이 주기적으로 미사일을 무슨 일 있을 때마다 미사일 쏘는 거랑 비슷하게 민주당이 주기적으로 우리는 친중 정당이야라는 시그널을 내보내는 행사를 주기적으로 할 거예요. 주기적으로. 그런데 문제는 얘네들이 이걸 왜 비공개 행사로 하냐면 대한민국에서 민주당이 친중이라는 게 티가 나면 안 되는 거거든요. 민주당이 친중이라는 게 티가 나면 선거에서 아주 안 좋거든. 우리가 민주당 종북이다 이런 것까지는 뭐 친북이다 종북이다 이런 논란이 있지만 그거는 이미 익숙해진 거고, 그렇지만 이거 친중은 이거는 아직 대한민국 보통 국민들이 인식이 안 들어와 있는 거죠. 안 들어와 있는 거서 쟤네들 저렇게 조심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면 지금 대한민국에 종북, 제가 얘기할 때 종북 그거 별로, 그러니까 이념적인 종북이 아니라 비즈니스가 됐다니까요. 돈 버는 거. 뭐 이렇게 조직화해서 택배에서 돈 벌고 뭐하고 하는 그런 거 나와 있고, 순수한 이념형 종북은 여러분 거의 씨가 말랐다고 봐야 돼요. 근데 그게 걔네가 그렇게 하면서도 이념팔이라면서도 이 비즈니스를 하는 거에서 결국 뭐예요, 여러분? 돈이죠, 돈. 돈하고 비즈니스 이런 건데 그게 그건가? <laughs> 결국 중국하고 관계도 그겁니다, 여러분. 제가 그거에서 그거를 아주 디테일하게 제가 까는 인간 아닙니까? 태양광은 세상이 모두가 다 얘기할 때 제가 전기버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이가 얼마짜리 비즈니스고야 막 이런 얘기하면서 폐기물 비즈니스, 폐기물 뭐 그리고 태양광하고 이제 그 전기버스 같은 사업에서는 중국하고 연결돼 있는 거 연결고리 제가 다 설명을 드렸었죠. 애들 그런 겁니다. 제 쪽 애들이 여러분 이념에 투철한 새끼들이 아니라 이념팔이 하면서 비즈니스, 중국하고 비즈니스하고 뭐 요런 애들이죠. 자, 저는요 다시 한번 그 주기적으로 민주당은 주기적으로 친중 행보를 확인시킬 수밖에, 왕이를 상대하면서도 중국 쪽에다가 또 시그널 보내야 되고 미국 쪽하고 서구 쪽한테도 민주당이 계속 저런 시그널을 보낸다라는 게 대한민국을 끝까지 신뢰할 수 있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서구 국가들이 물음표를 치게 만든다는 거죠. 지금 대한민국은 되게 중요한 나라예요. 서구에서. 왜죠, 여러분? 여기가 아스날이거든. 대한민국이 아스날. 그러니까 무기창이라고요, 무기창. 딴 나라들이 여러분, 딴 나라들이 그거예요. 지금 요번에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놀란 것 중에 하나가 155mm 탄의 위력이란 말이에요. <laughs> 지금 뭐 탱크 같은 거 뭐 제블린으로 러시아 탱크 잡고 뭐 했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나오는데 우리가 이렇게 접했지만 그 다음에 요새 후속 보도로 나오는 거에서 러시아 탱크를 잡은 건 대부분 155mm였다는 거죠. 드론이 가서 탱크 여기 있어요. 그러면 155mm가 가가지고 그걸 타격을 해서 탱크를 잡는데 전 세계 155mm 탄을 쓰는 자주포가 4천 몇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2,000개, 우리나라 2,100대. 우리나라가 155mm, 그래서 다 구닥다리야. 미사일 쓰고 뭐하지 무슨 155mm를 쓰냐 그랬는데 155mm가 실전에서 보니까 핵무기를 제외하고 야 155mm 탱크가 이렇게 휙 자주포 대가리를 때리는 거 아닙니까? 155mm로 탱크 대가리를 때리니까는 탱크가 다 부서지더라. 그게 실전적 대답인데 155mm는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 반을 가지고 있네. 그리고 딴 나라들은 포탄 생산도 야 155mm 그런 건 이제 됐어 하고 기술 개발도 안 해. 대량 생산 시설도 안 지어. 그래서 그냥 그러고 있는데 우리만 지금 생산 시설 다 유지하고 있고 <laughs> 탄 소비하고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155mm 얘기를 한 거고, 이게 가장 크게 이제 딴 나라들이 헉억하는 거고, 그러면서 응? 우리가 찬스 이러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서구 국가들이 아, 대한민국 믿고 155mm 포탄, 그럼 우리는 계속 또 공장 늘려가지고 더 대략, 지금도 우리도 설비 투자 안 하는 게 이러다 우크라이나 전쟁 끝나고 다른 서구 국가들이 155mm 에이 그거 잠깐 반짝이야 마지막에 안 사 그러면은 우리 또 늘릴 수 없잖아. 그러니까 지금 생산시설 풀 가동하고 또 신규 생산시설 이런 거는 자제하고 있는, 미국은 또 늘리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은 신규 공장 조금 늘리는 것 같은데 뭐 이런 상황인데, 아무튼 대한민국이 여러모로 이 패권 전쟁이나 기타 등등 되게 중요한 상황이란 말입니다. 되게 중요한 상황인데 이런 나라를 다른 나라들이 신뢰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의문이 붙이게 만드는 행동을 계속 중국이란다. 민주당이 하는 거죠. 김태년이 비밀회동 만난 거는, 하는 거는 북한이 주기적으로 미사일 쏘는 거랑 똑같다. 계속 시그널을 보내는 거죠. 한국에 올인하지만 한국은 계속 우리 니네가 친미국가인 가능성 없어. 민주당이 집권하면 친중국가 넘어가는 거야. 뭐 요런 시그널들을 계속 비추는 거다. 뭐 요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